서울 아파트 월세 거래 비중이 처음으로 40%를 돌파했습니다. 이렇게 월세 비중이 많은 건 처음으로 금리 인상 여파가 부동산 거래 유형까지 달라지게 하고 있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서울부동산정보광장에 따르면 이달까지 서울 아파트 월세 거래량은 총 8만 6,889건, 서울 전체 전월세 거래량의 41.7%를 차지하며 2010년 관련 통계가 공개된 이후 최고로 높은 수치를 나타냈습니다. 지난 2020년 서울 아파트 월세 비중이 평균 31.4%였는데 2년여 만에 10%포인트가 늘어난 겁니다. 자치구별로 살펴보면 강남구가 지난해 43.8%에서 올해 46.4%로, 마포구는 지난해 41.9%에서 올해 44.9%로 늘었고, 노원구도 지난해 33.3%에서 올해 38.1%로 월세 비율이 높아졌습니다. 비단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서울 연립과 다세대, 단독주택도 월세 비중이 크게 늘고 있는 추세. 전체 주택으로 본다면 올해 거래된 서울 주택 2건 가운데 1건이 월세를 낀 거래였습니다. 이는 금리 인상으로 전세자금 대출까지 어려워진 영향입니다. 연 2%에서 3%였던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올해 7%까지 치솟으면서 오히려 월세가 유리해진 것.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 월세를 선호하고 있는 겁니다. 전문가들은 전월세 전환율과 금리 역전 현상이 지속되는 한 월세 선호 현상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